방학이 언니한테 뼈다귀 던졌어. 어, 또 던졌어? 빨리 와. 방학이 자. 자. 없지롱. <laughs> 방학이, 이거 줄까? 자, 빨리 와. 진짜 줄게. 자, 방학이 슉. 없지롱. 구라지롱.
언니 저러자.
바보야, 이거는. 이거는 바보야.
없는데. 응? 없는데.
그거 해줘. 그거 발 드는 거 해줘. 안녕.
어디 가자. 언니 봐봐. 뼈다귀 물어봐, 방아가.
뼈다귀 물어와.
이거 이거.
<laughs> 엄마도 무섭지. 똥방아. 같이 출근할래? 같이 갈래? 방아가! 방아가 일로 와. 방아가! <laughs> 방학이! <laughs> 방아가! 방아가! 방학이. 언니 나갔다 올게. 너 안 자고 있지? 아, 자고 있었네. 미안해. 막스, 배 보여줘.
소리를 흔들지 말든지 소리를 지르지 말든지 시키야. 당연히 안녕.
가지고 온대.
머리 못 올라가.
<laughs> 다리가 짧아 슬픈 강아지. 저 관심도 없어 또 가면. 왜 자기랑 안 놀아주고 가냐. <laughs>
뭐? 이거? 어, 엄마 거야. 핫도그는 엄마 거.
<laughs> 엄마 어디 갔어, 방학이? 엄마 잃어버렸지?
아이, 엄마 여기 있네.
언니가 놀아준다고 해놓고 안 놀아줬어? 자, 빨리 와, 방학이. 방학아! 방학아! 똥방학!
방학이 밥 주자. 방학이 밥 먹을래? 방학이 밥 먹을까?
곰돌아. 곰돌아. 뭐가 그렇게 아련해, 방학이. 놀러 갈 거야?
방학아.
돼지 같다.
너무. 방학아, 저기 봐. 언니 보자.
방학아.
언니 보자, 언니 보자.
안 무서워?
뭔지 몰라?
<laughs> 방학이 안 무서워? 방학아. 방학이 치즈케이크 먹어볼까? <laughs> 엄청 바보 같아. 시비 걸 거야 또 사람들? 아니 저기 가보자 저기. 아, 너, 너잖아 바보야. 방이 그거 봤어? 안개 있는 거 너무 귀엽다. 방이 브이 해. 브이. 브이를 왜 못해? 보작이잖아 그거는. 방학이 산책 갔어? 산책 가자. 가자 가자 가자. 집에 가자. <laughs> 방학이 도착! 내려 빨리. 도착! 일어나거라. 이제는 일어나거라. 웃는 남자. 정도면 해. <laughs> 아주 게으름뱅이.